저는 지금 나오는 조정 구간, 현금만 있으면 너무나도 군침 나는 매력적인 가격이라 생각해요. 그 이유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이것만 활용해도 여러분들 상승장 내에서 저점 매수할 수 있어요. 10만 8천 달러에서 지금 9만 6천 달러까지 쭉 빠졌죠? 저는 지금 요거 여러분들 현금만 있다 그러면 줄 수 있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봅니다. 물론 여기서 뭐 더 빠질 수도 있겠죠. 어떤 분 분석하시면 70K까지 빠진다며. 빠질 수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뭐 차트로 분석하신 분 같은데 한 가지 말씀드려볼까요? 2022년도 11월 달에 비트코인 최저점이 15.5K였죠? 그때 우리 멤버십 방송 2천만 원 초반에 샀을 때 그때 코인 방송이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대다수의 코인 방송들이 1만 달러 간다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 하우스는 15.5K에서 귀신같이 최저점 매수했죠. 운이 좋았지. 지금 10만 8천에서 9만 6천까지 빠졌죠? 그럼 당연히 70K까지 간다. 왜? 차트상 70K까지 가야 되거든. 22년도 2년 전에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15.5K까지 빠졌을 때 그때 무슨 얘기 나왔냐면 1만 달러 간다 나왔었어요. 기억나세요? 올드 투자자분들? 저랑 같이 해오신 분들? 깨진다 그랬었죠? 그럼 지금도 96K니까 70K 간다는 얘기 나와야겠지. 인간 지표는 변하지 않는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분들 분석대로 뭐 70K까지 갈 수도 있겠죠. 간다 치면은 우리한테 뭐예요? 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겠죠. 저는 지금 나오는 조정 구간, 현금만 있으면 너무나도 군침 나는 매력적인 가격이라 생각해요. 그 이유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첫 번째, 11월 15일 날 제가 정규 방송에 말씀드렸었던 건데요. 상승장 내 최저점으로 매수할 수 있는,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꿀팁이라고. 펀딩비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펀딩비예요. 음펀비가 많이 올라왔네. 지금 보시면 초록 색깔이 양수, 빨간 색깔이 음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펀비, 우리 음펀비 들어보셨죠? 선물 거래하신 분들. 펀딩 비율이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두 가지 시장으로 나눠진 거 아시죠? 롱 숏, 올라갈 거야, 떨어질 거야, 베팅하는 선물 시장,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업비트에서 매수하는 거 현물 시장, 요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근데 보통 선물 계약에서 이제 계약을 하게 되는데 현물 가격이랑 선물 가격이 달라. 괴리가 있어요. 선물 시장에서 롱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을까? 아니면 숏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을까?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면은 무슨 생각하고 들어와요? 대다수가? 아, 나 돈 좀 잃어볼까? 야, 내 친구가 이번에 업비트 설치해가지고 코인 투자하잖아. 돈 좀 잃었잖아. 와, 진짜? 나도 돈 좀 잃어볼까? 오케이, 그러면 500만 원만 잃어보자. 아니야, 나는 전재산 한번 잃어보자. 잃으려고 들어오는 사람은 없죠, 여러분들. 대다수가 돈을 벌려고 들어오잖아. 나 이번에 청산당해볼까? 나 이번에 차 한번 날려볼까? 강남에 있는 빌딩 아파트에 살다가 초가집으로 한번 이사해볼까? 그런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들. 대다수가 자산시장 투자를 한다, 코인 투자를 한다, 주식 투자를 한다?
대다수 돈을 벌려고죠. 자산 투자나 자산 시장은 기본적으로 무슨 심리가 강하냐면 상승 심리가 강해요. 상승 심리가 강하다는 건 선물 시장에서도 숏 베팅보다는 롱 베팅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럼 보통 우리가 펀비 해가지고 반대 포지션한테 돈을 주는 거잖아요. 요게 우리가 롱은 숏, 숏은 롱. 그럼 보통 롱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롱이 숏에 많이 주겠죠. 그래서 보통 현물 시장이랑 선물 시장 가격이 이렇게 괴리감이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롱이 많다 그러면 숏에 베팅하는 사람들한테도 조금 뭐가 어드밴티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야 이 가격, 현물 가격과 선물 가격의 괴리를 줄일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설정해 놓은 게 펀딩 비율이에요. 그래서 매 시간마다 비율만큼 펀딩비를 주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흔히 펀딩비 뭐 매매라든가 거래라든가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4시간이나 8시간 간격으로 이렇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펀딩비를 주죠. 우리는 선물 투자 안 할 거니까 뭐 중요하게 알 필요 없어요. 자, 제가 이거 상승장 내에서 최저점 매수할 수 있는 팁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말씀드린 제가 한 달 전에 한번 설명해 드렸었죠. 지금 보시면 초록 색깔이 많죠. 자, 지금 초록 색깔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펀딩비가 낮다는 걸 의미합니다. 상승장 내에서 조정이 왔어. 시장 가격이 하락했어. 그럼 보통 선물 시장에서 야 조정이 왔네, 현물 시장보다 매도 심리가 좀 더 세지겠죠. 숏 베팅하는 게. 현물 가격이 막 떨어져. 그러면 가격 떨어지는 거 숏 먹으려고 평소에는 롱이 많다가도 숏이 많아지겠죠. 숏 베팅이 늘어나는 음펀비 구간에 들어서면 무슨 확률일 가능성이 높다? 저점 매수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드렸었죠. 물론 이 펀딩비 차트 요것만 보고 나서 무조건 저점 매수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여러 가지 그 지표들을 봐야겠지만 제가 그냥 쉽게 한번 말씀드렸었죠. 유튜브 인간 지표, 유튜브 검색창에다가 코인이슈 경제채널 검색하시고 가장 최근에 조회수 많은 영상 댓글을 보세요. 욕하는 댓글들이 많습니다. 그럼 무슨 지표다? 아, 이거 상승장 내에서 최저점 구간이구나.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지표구나. 인간 지표 하나. 그리고 인간 지표 그 비슷한 지표 하나 또 하나 더 있는 게 펀딩비 매매예요. 지금 매도 심리가 강해지고 조정이 나왔어. 그러면 그게 저점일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펀딩 비율이 확실히 다 음수로 전환이 돼버렸어. 그럼 그 이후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 재매집을 하던가, 그리고 주워 놓으면 조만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하겠죠. 어떻게 보면 이게 인간 지표 두 번째예요. 왜? 선물 시장의 시장 심리 지표이기 때문에. 그럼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아까 초록 색깔이 많다는 건 뭐라 그랬죠? 저희 펀딩비가 낮은 펀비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죠. 보통 거래소에서 펀딩비가 뭐 0.01%보다 뭐 높다, 높게 측정이 되어 있다. 그러면 야, 이거 시장이 너무 과열돼 있지 않나? 보통 상승장이나 뭐 이런 불장 때 펀비가 좀 세요.
야, 이거 광기가 설려 있는데 버블이 껴 있는데 펀비가 높을 때. 근데 지금 펀비가 어때요? 낮죠? 그럼 무슨 뜻일까? 펀비가 낮다는 건. 시장에 지금 관심이 수요가 폭발하고 관심이 막 들어오고 코린들이 미친이 들어와서 선물거래 투자들이 막 많이 유입돼서 그런 장세예요? 아니면 너도 나도 하나씩 손절하고 떠나면서 관심이 없는 시들시들한 진짜 타짜들만 남은, 야, 상승장에서 이런 조정 구간 때 개미들이 많이 떨거지들이 나갔지. 그때 내가 뭐를 했으면 그렇게 돈을 벌었었는데 17년도 21년도 타짜들 꿈만 남는 상승장 내 저점 매수일 기회가 높겠죠. 이해되셨어요? 지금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자, 여러분들 상승장 내에서 조정 구간이 얼마나 간다고 생각하세요? 상승장 내에서도 코인 이슈 영상 보는 시청자 수가 좀 떨어졌어. 지금은 금요일이라서 떨어졌고 연말이라서 떨어진 건데 그러한 이슈들 말고 상승장 내에서 조정 나올 때 조금 떨어져. 그럼 뭐예요 그것도? 야, 상승장 내에서 우리한테 기회를 주는구나. 물량을 좀 늘릴 수 있는 지표죠. 펀딩비, 댓글, 그리고 코인이슈 방송 시청자 수 벌써 3개 알려드렸죠? 이것만 활용해도 여러분들 상승장 내에서 저점 매수할 수 있어요. 아까 어떤 분이 멤버십 돈 아깝게 왜 하냐? 코인 더 주어야지. 그 말이 맞아요. 요것만 우리가 알아도 줄 수 있잖아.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펀딩비, 은펀비, 뭐 양펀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지금 시장에 관심들은 별로 없다. 지금 코린이 분들이 어떤 식으로 좌절을 하고 손절 때리고 코인 투자를 안 하냐면, 너도 나도 막 코인 가격 올라가고 하니까 이제 유튜버 때문에 들어왔어. 코인 투자 하려고. 근데 코인 이슈도 그러고 막 12월달 산타랠리 오고 막 이더리움 갑니다. 상승한다고 얘기했어. 근데 안 가. 야, 내가 저 유튜버 놈한테 속은 게 잘못이지 욕하면서 손절 때리고 나가. 근데 다음 달에 올라가죠. 그리고 다시 들어와. 레버리지 다 끌고. 그러니까 물리죠. 지금 코린이 분들이 지금 때리고 나갔다는 겁니다. 그러면 17년도, 21년도 아, 저는 불장 기회를 놓쳤어요 코인이슈님 하시는 분들은 깨닫는 게 있어야겠죠.